제목 다 놓고 가네. 저자 최리랑. 한평생 사람 사람 머리 밟고 높이 높이 올라가 잡은 권력 이제 다 놓고 가네. 한평생 개같이 벌어모은 나의 생명줄이던 재물들 이제 다 놓고 가네. 한평생 허리 나갈 듯 공부해 얻은 내 보물이었던 명예도 이제 다 놓고 가네. 한평생 헌신해 나의 분신이었던 내가 아끼던 내 처자식들도 이제 다 놓고 가네. 달은 지고 별들도 자취를 감춘 어둑어둑한 이 밤에 저 세상에 한 소리가 들려온다. 나는 가지고 가려 움켜쥐어 보지만 모두 내 손에서 빠져나가네. 다 놓고 가네. 권력도 재물도 명예도 처자식도 내 것이 아니었다. 잠시 이 세상에서 나의 두 눈을 가린 장애물이었음을 이제 알았네. 다 놓고 가네.